사춘기 대화가 자꾸 막히죠. 오늘은 공감과 경계와 해결, 이 세 단계로 길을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공감으로 바닥을 깝니다. 다음은 경계로 안전선을 만듭니다. 마지막은 해결에서 한 걸음만 정합니다. 이 순서를 지키면 덜 싸우고 더 빨리 끝납니다. 첫 단계는 공감입니다. 왜? 라는 질문 대신 무엇과 어느 부분을 묻습니다. 아이는 스스로 생각을 꺼낼 시간이 필요합니다. 짧게 묻고 중간에 끊지 않습니다. 고개로만 반응하고 아이가 고른 단어를 되비춥니다. 엄마, 요즘 무엇이 제일 힘들었니? 아이, 시험이 겹쳤고 친구와도 일이 있었어. 엄마, 시험과 친구 문제로 마음이 지쳤구나. 여기까지가 공감의 첫걸음입니다. 둘째 단계는 경계입니다. 안전하게 말하기 위한 규칙을 서로 확인합니다. 비교하지 않습니다. 신문하지 않습니다. 바로 조언하지 않습니다. 한 번에 한 사람만 말합니다. 시간은 십오 분으로 제한합니다. 엄마, 지금은 비교하지 않고 신문하지 않고 바로 조언하지 않을게. 내 이야기를 먼저 들을게. 필요할 때만 제안할게. 경계는 아이만 지키는 규칙이 아닙니다. 부모도 똑같이 지켜야 신뢰가 생깁니다. 셋째 단계는 해결입니다. 오늘은 단 한 가지 행동만 정합니다. 책임자와 기한을 함께 적습니다. 해야 할 말을 줄이면 해야 할 행동이 또렷해집니다. 목록이 길수록 다시 막힙니다. 하나만 분명하게 합의합니다. 해결 장면. 엄마, 이번 주는 과학 숙제 제출 하나만 챙기자. 기한은 목요일 밤 아홉 시로 하자. 아이, 이해가 안 되면 오후 네 시에 메시지 보낼게. 엄마, 그럼 나는 저녁 여덟 시에 체크만 할게. 왜 그랬어? 라는 말은 무엇이 어려웠어? 로 바꿉니다. 누구는 잘한다 라는 말은 너 기준에서 어디가 막혔어? 로 바꿉니다. 그냥 이렇게 해 라는 말은 내가 제안해도 될까? 로 바꿉니다. 말 한마디가 공기를 바꿉니다. 아이가 말하지 않아요.
질문 하나만 던지고 침묵을 팔 초 허용합니다. 대화가 자꾸 길어져요. 타이머를 보여주며 오늘은 한 사람이 한 번씩만 말하자고 안내합니다. 결국 또 싸워요. 지금은 멈추고 내일 같은 시간에 십 분만 하자고 약속합니다. 오늘의 대화를 네 줄 카드로 정리합니다. 상황입니다. 시험이 겹치고 친구 문제가 있었습니다. 감정, 지침과 걱정이 있었습니다. 요청, 과학 숙제 한 가지만 도와주세요. 기한은 목요일 밤 아홉 시입니다. 약속, 아이는 오후 네 시에 도움을 요청하고 엄마는 저녁 여덟 시에 체크합니다. 완벽보다 한 걸음이면 충분합니다. 다음 주에도 이 카드부터 꺼내면 시작이 쉬워집니다. 왼쪽에는 주간 십오 분 회의 루틴 영상이 이어집니다. 오른쪽에는 말이 막히는 말을 바꾸는 세 가지 영상이 이어집니다. 필요할 때 꺼내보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